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삼성제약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주주님들이 무슨 마음으로 제 영상을 찾아오셨는지 너무너무 잘 알 것 같습니다. 현재 3월 첫 장부터 14% 넘는 하락률을 그리고 최저가까지 떨어져 있는 상황이에요. 사실 빠르게 반등 모멘텀을 잡지 못한다면 동전주 위기까지 볼 수 있는 일촉즉발의 상황입니다. 삼성제약 오늘 도대체 주가가 무너진 이유가 무엇인지, 현실적인 반등 시나리오는 어떤지 우리 주주님들이 당장 3월 걱정 없이 매매 전략 잡아가시고 혼자서 맘고생하지 않도록 제가 시나리오부터 1차 반등 목표가, 구간별 매매 타점, 증권가에서 제시하고 있는 조금 현실적인 리포트는 어떤지, 투자 매력도 변동은 어떻게 되는지 제가 깔끔하게 우리 주주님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크고 작은 호기심들 해결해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하나만 딱 끝까지 시청하시고 우리 주주님들 마음 편하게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올해 1분기 마지막 추천 종목 빠르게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봄맞이 똑바로 하실 수 있도록 제가 황금 추천 종목 요번 달에도 어김없이 가지고 왔고요. 지금 2024년이 된 지 한 달, 두 달, 이제 석 달째인데 나 아직까지도 이렇다 할 수익을 보지 못했다. 오히려 나 지금 계좌에 빵꾸만 나고 있다 하시는 분들, 제가 이번에 드리는 이 추천 종목 하나로 빵꾸 전부 메우시고 수익까지 한번 짭짤하게 가져가 보시길 바랄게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막차 탑승 기회 제가 여러분께 딱 떠먹여 드릴 테니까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이 종목 제가 잠깐 스포를 한번 드리자면 유보율이 정말 높습니다. 13,000%. 잉여 자금이 넘쳐나는, 재정성으로는 여러분이 굳이 불안해하고 걱정할 필요가 없는 기업이고요. 당연히 자본금과 자본 총계마저도 건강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정도의 자본금과 유보율이 있으려면 당연히 매출 영업이익이 우상향하고 있어야겠죠. 사업 재료 자체가 굉장히 중장기적인 투자 메리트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놓치지 않고 꼭 한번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어요. 안전 수익주라는 게 없을 것 같죠. 무조건 주식은 high risk high return일 것 같죠. 위험도가 높아야 돈을 많이 버는 게 주식일 것 같죠. 여러분, 그건 도박이죠. 안전하게 수익 잘 볼 수 있는 low risk high return주 분명히 있다는 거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거고요. 자, 이게 중요합니다. 품절주예요. 여러분, 홈쇼핑이나 인터넷 쇼핑할 때도 품절 임박이라는 말이 붙으면 훨씬 더 빨리 많이 팔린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주식도 똑같아. 물량이 점점점 적어지고 슬슬 들어갈 자리가 줄어들기 시작하면요, 세력도 개미도 똥줄이 타. 뭐야 이거 품절주네 하면서 매집 물량이 더 크게 많이 많이 쏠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품절주는 물량이 남아도는 overhang 종목보다도 훨씬 더 주가가 쉽고 빠르게 잘 오릅니다. 품절주가 되면 물량이 부족해서 막 개나 소나 다 살려고 달려드는 그런 종목이 되면요, 주가 이만큼 올라갈 거 이만큼씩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품절주 버프까지 낭낭하게 받고 있는 만큼 우리 주주님들 반드시 이 종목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고요. 올해 봄 최고 상승 시나리오를 보유하고 있는 만큼 꽃피는 봄에 우리 주주님들 주식 계좌도 돈다발 낭낭하게 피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종목 올 상반기에만 무려 10배 이상의 상승 시나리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극적인 상승 모멘텀이 가능한 이유? 조단위의 M&A가 임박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런 조단위의 M&A가 가능한 이유? 중국 큰손 세력 투자가 확정됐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여기까지만 봐도 투자 매력도는 충분합니다. 세력이 지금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 5년 넘게 물량 매집을 꾸준하게 해왔거든요. 이렇게까지 악착같이 장기전으로 큰 그림을 그리면서 물량을 모아온 이유가 있습니다. 세력도요, 오래 기다린 만큼 분명히 크게 터뜨릴 거예요. 단타 절대 아닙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바짝 올랐다가 와르르 무너져버리는 요런 단타 세력 테마에 참 뒤통수 많이 맞으시죠. 괜히 그냥 추격 매수했다가 콱 물리고 본전도 못 찾고 몇 개월 몇 년 내내 물려있는 종목이 분명히 한두 종목씩은 꼭 있으실 거란 말이야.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단타 절대 아니고요. 제가 드리는 시나리오대로 저점 매집만 잘하면 물릴 일 절대 없습니다. 그냥 바짝 올랐다 와르르 무너지기에는 큰 그림이 너무 그려져 있잖아. 세력이 5년 넘게 물량을 매집했다니까요. 여러분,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이렇게 큰 그림을 그리는 정도면 한번 올라가기 시작할 때 10배, 20배 오르는 거 절대 남 얘기가 아닙니다. 자, 거래량이 이렇게 폭발적으로 터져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요 박스권을 크게 벗어나지 않고 있죠. 사실 요 정도 거래량이면 이 거래량 소화되면서 우상향을 한 2주에서 3주 정도는 그릴만 하거든. 근데 세력들이 거래량은 터트려 놓고 물량은 다 차지해 놓고 주가는 일부러 눌림목 구간 만들고 있잖아. 왜? 진또배기 슈팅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는 거죠. 지금 그 결실이 맺어질 타이밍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반드시 그 기회 잡아가시고요. 대기업 M&A의 정책까지 우리 주주님들 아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종목을 예시로 들어본다면 이 종목 우리나라의 대표 대기업인 요 삼성전자와 함께 공급 계약을 맺으면서 저점 2만 원 대비 15만 원까지 무려 700%에서 800%의 상승 모멘텀 가져왔잖아요. 그리고 대기업 M&A 이슈 같은 경우는 특징이 뭐냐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바짝 올랐다가 그냥 무너져 버리는 단타 하루살이 상승이 아니라 중장기적인 상승 모멘텀 그리잖아. 주식 초보자분들도 인내심만 있다면 수익 보는 거 어렵지 않아요. 1000% 플러스 알파의 상승 모멘텀, 여러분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제가 금양이라는 종목을 예시로 한번 들어보자면 4,000원대에서 무려 90,000원대까지 2,000에서 2200% 상승 모멘텀을 이미 가지고 온 종목이 있습니다. 여러분 중장기적으로 꾸준하게 가져가셔야 돼요. 앞서 말씀드렸듯이요. 그냥 바짝 올랐다가 바짝 무너지는 그런 종목 아니에요. 우리 주주님들이 인내심만 있다면 큰돈 만지기 너무 쉬운 종목 가져온 만큼 마음 놓고 맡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한테 추천 종목 받아가시면 아니 최비서님 무슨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기어다니는 종목을 추천 종목으로 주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여러분 그런 종목을 추천 종목으로 받아야죠. 왜? 바닥 구간 매집을 하려면 지금부터 여러분이 대비를 하셔야 돼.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올라가기 시작하면 늦는다니까? 언제까지 다 올라간 종목 보고 괜히 그냥 뒤늦게 아등바등 추격 매수하면서 수익 따라갈 거야. 그렇게 뒷공무니만 쫓아다니다가 또 뒤통수 맞고 물리고 그러면 그거 누가 복구해줘? 아무도 복구해주지 못해요. 우리 주주님들 바닥 구간에서 여유 있게 매집하시고 나중에 올라가기 시작할 땐 두 다리 쭉 뻗고 편하게 수익 보시라고 제가 추천 종목 드리는 거니까 그 취지를 조금 정확하게 확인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우리 주주님들이 추천 종목 매달 제가 드릴 때마다 이렇게 수익 보시고 저한테 돈 자랑을 그렇게 해주시거든요. 주식하면서 한 번도 수익 본 적 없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수익 봤다. 저 딸내미 등록금 벌었다. 최비서님 저 가방값 벌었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수익 자랑을 해주시는데 제가 정말 너무너무 뿌듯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저 돈 많이 벌었습니다 하고 자랑하는 사람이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010-5962-5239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추천 종목 시원하게 쏴드립니다. 첫 번째, 무료로 드리는 종목이고요. 두 번째, 강요하는 거 없어요. 종종 어떤 분들이 이거 추천 종목 사라고 종용하는 거 아니에요? 뭐 이거 억지로 사게 만드는 거 아니에요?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 절대 아닙니다. 애초에 그런 방법조차 없고요. 저는 여러분한테 추천 종목과 함께 시나리오를 공유해 드릴 뿐이지 그 종목을 사고 말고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추천 종목 받아놓고 아 내가 사기엔 이거 좀 별론데? 라고 생각하시면 안 사셔도 돼요. 여러분 돈인데 제가 뭐 사라 마라 할 자격은 없는 거죠. 우리 주주님들 절대 사고 말고에 간섭하지 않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자유롭게 여러분의 결정권에 맞게 매매하실 수 있도록 저는 여러분께 정보를 일부 공유해 드리는 것 뿐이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돈방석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기분 좋게 돈방석 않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삼성제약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월 말 유상증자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우리의 삼성제약, 주가가 조금 아슬아슬하게 횡행하나 했더니 갑자기 폭삭 무너져 버렸죠. 자, 지난달 19일에서 20일 이틀 동안 진행한 주주배정 후 실권주 일반 공모에 청약대금이 약 1조 5천억 원이 몰리면서 유증이 굉장히 성황리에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번 유상증자 전체 물량의 약 12%에 해당하는 일반 공모에서 이미 초과 청약을 달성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앞서 삼성제약 사실 요 유상증자라는 것 자체가 보통 차트의 악재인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물량, 주가 희석 때문에 아무래도 주가 하락을 조금 이뤄내기 마련인데 사실 삼성제약 지금 나오는 요 급락장은 어차피 금방 해소될 겁니다. 절대 우리 주주님들 여기서 세상에 떠나가라 무너질 필요 없습니다. 지금 요 유상증자가 삼성제약에게 절대 차트적인 그리고 사업적인 악재가 아닌 이유가 뭐냐면 유상증자 자금을 모두 다 알츠하이머병 치료제 개발과 관련 비용에 투자를 한다고 밝힌 바 있어요. 이번 유상증자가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되면서 알츠하이머병 치료제 R&D, 요 연구 개발에 대한 기대감이 크게 반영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세력들도 삼성제약의 알츠하이머병 치료에 대해서 굉장한 기대감을 걸고 있는 상황이에요. 얘네가 그냥 말만 하는 게 아니라 탄탄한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고 있는 만큼 현재 글로벌 경기 침체로 인해서 기업의 자금 조달이 어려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삼성제약을 믿고 많은 세력들이 유상증자에 참여를 한 거란 말이에요. 애초에 알츠하이머병 연구개발 관련해서 신뢰도가 없다? 투자 매력도가 없다? 유상증자 물량이 이렇게 쏟아질 수가 없습니다. 이런 주주들의 성원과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현재 국내 3상 임상시험의 안정적인 진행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여러분이 체크해야 할 건 젬백스 엔카일이라는 기업이 삼성제약의 지분을 무려 1,000만 주 가까이 늘렸다는 겁니다. 요런 큰손 세력들도 갑자기 물량을 막 쓸어 담고 있는 걸 보면 삼성제약 이번 알츠하이머병 자금 조달 관련해서 굉장히 매력적인 리포트가 나와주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거든요. 지금 요 하락은 우리 주주님들 100% 일시적인 하락입니다. 분명히 빠른 시일 내에 원래 2,000원 구간으로 회복이 될 테니까 아씨 망했나, 나 지금 도망가야 되나, 지금이라도 빨리 물량 빼야 되나, 초조해 하실 필요가 없어요. 심리전에서 여러분 반드시 이기셔야 합니다. 그래야 이 종목에서 큰 돈 만질 수 있어. 알츠하이머병 지금 현재 현금성을 확보하기 위한 첫 발을 내딛었는데 벌써부터 나가 떨어지시면 안 됩니다. 지금 요 하락 구간 굳이 여러분이 손해 구간으로 떠안으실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올라갈 거거든. 제가 시나리오부터 1차 반등 목표가, 구간별 매매 타점 깔끔하게 총정리해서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안 가져가실 이유가 없어. 지금 요 하락 구간 혼자서 불안해하고만 계시지 마시고, 아 그냥 겁먹고 막 팔까? 아 나 지금 여기서 더 손해볼 바에 그냥 팔아버릴래. 요런 바보 같은 마음으로 매도 버튼에 손가락이 올라가 있으신 분들, 매수든 매도든 홀딩이든 제가 드리는 요 자료 하나만 눈으로 확인하고 결정해도 절대 안 늦습니다. 제가 드리는 시나리오 확인하면 절대 우리 주주님들 지금 아까워서 못 파실 거예요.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시고요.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 보셔야 돼요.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립니다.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요. 웬만하면 여러분이 놓치는 정보 없게 꾸준하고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으니까 010-5962-5239 여기로 삼성 두 글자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문자로 시원하게 쏴드리겠습니다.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지고, 제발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벌어가는 게 주식이라니까. 결국에 정보력이 갖춰져 있다면 지금 요런 하락 구간도 두렵지가 않아요. 남들 막 발 동동 구르고 아 팔까 도망갈까 하고 있을 때 우리 주주님들 여유 있게 반등 시나리오 잡아가시고요. 맨날 아침마다 차트 열어보면서 심장 철렁하고 초조해하는 그런 주식 말고 탄탄한 정보력과 함께 이성적으로 매매 전략을 세울 수 있는 똑똑한 주식 하시기를 바랄게요. 분명히 우리 주주님들 남들한테 자랑할 만한 수익 재미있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삼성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 드릴 거예요. 절대 혼자서 이게 맞나, 이게 맞아 싶은 불안한 주식 외로운 싸움하지 마시고 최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